급등 전조? T코인 지금 매수 타이밍인가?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T코인의 현재 가격은 46.65로 단기 이동평균선인 21선 46.25 위에 위치하고 있어 상승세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51선 45.80 과의 이격도는 1.85%로 점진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며, 최근 거래량은 7830만 6430 T코인으로 전일 대비 20% 증가했습니다. 특히 거래량 급증 시점에서 주가가 45.93에서 46.65로 상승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매수세가 강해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현재 T코인의 RSI는 49.2로 과매수 70 이상 와 과매도 30 이하 구간 사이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최근 RSI가 45에서 49로 상승했으며, 과거 50에 근접했을 때 T코인의 가격은 46.8로 정점을 찍은 사례가 있습니다. 이 수준에서 가격 조정이나 추가 상승 가능성을 모두 열어둘 필요가 있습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T코인의 스토캐스틱 값은 79.9로 과매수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매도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과거 유사한 수준 80에 도달했을 때 T코인의 가격은 소폭 조정을 거친 후 다시 47.0까지 반등한 사례가 있습니다. 따라서 현 상황에서는 단기 변동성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MACD와 신호선. T코인의 MACD는 0.443, 신호선은 0.445로 두 값이 거의 일치하며 상승 모멘텀은 약화되고 있습니다. 히스토그램 값이 최근 0.002에서 0.000으로 감소했는데, 이는 매수세와 매도세가 균형을 이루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 구간에서 T코인이 방향성을 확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볼린저 밴드. T코인의 현재 가격 46.65은 볼린저 밴드 상단 47.36 바로 아래에 위치하고 있으며, 하단 44.47 과의 이격은 4.7%입니다. 과거 밴드 상단 근처에 도달했을 때 변동성이 확대되며 단기 조정이 있었으므로 상단 돌파 여부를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T코인의 현재 가격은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인 23.6%, 44.63 보다 높고 0%, 47.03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과거 38.2%, 43.15에서 지지받은 이후 지속적으로 상승해 46.65까지 도달했으므로 추가 상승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지난 1년간 T코인의 최고가는 47.03, 최저가는 36.88이었습니다. 현재 주가는 최고가에 근접한 상태이며 평균 거래량은 약 7,500만 T코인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기간 동안 주가는 21.7% 상승했으며 40에서 45 구간에서 매수세가 집중된 모습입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간 T코인의 최고가는 52.10, 최저가는 25.60으로 나타났으며, 최근 3년 동안 36.88에서 46.65까지 26.5% 상승했습니다. 주봉 차트에서 45 부근에서 강한 지지선을 확인할 수 있으며, 50 이상에서는 저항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래량은 점진적으로 증가세를 보이며 상승 모멘텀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총평 T코인은 단기적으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으나 RSI와 스토캐스틱 등 과매수 신호가 나타나고 있어 조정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중기적으로는 45에서 47 구간에서 지지와 저항을 확인해야 하며, 장기적으로는 50 이상 돌파 시 추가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단기 변동성에 주의하면서 중장기 투자 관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